안녕하세요. 삼성엔지니어링 요청 댓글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당일 북미정상회담 결렬로 시장이 급락했었죠. 잘 대응하셨길 바랍니다. 어, 삼성엔지니어링을 살펴보기에 앞서 주가 흐름은 하나의 요소로만 설명될 수 없으며 여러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투자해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사업의 내용입니다. 사업의 내용을 살펴보면 화공 플랜트 산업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래서 석유류 제품 및 석유화학 원료의 생산, 공급 설비를 건설하는 산업. 그래서 산업의 성장성에 저유가로 인한 발주처의 투자 축소 영향으로 전세계 화공 플랜트 발주가 일시적으로 둔화되는 상황이 발생된 적도 있었지만, 이라는 것을 봐서 어, 유가가 떨어지면은 삼성 엔지니어링에게는 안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도 같은 내용이 있고요. 그래서 어, 삼성 엔지니어링 차트와 crude oil 차트를 같이 띄워봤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음, 상승 하락 추세가 얼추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삼성 엔지니어링은 시월 이일 고점을, crude oil은 시월 삼일 고점을 찍었습니다. 고점을 찍은 시점도 비슷하고 이 이후로 이제 하락 추세였죠. crude oil도 하락 추세고. 그래서 유가와 삼성 엔지니어링 차트가 비슷한 흐름으로 간다, 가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내용이었고요. 어, 유가가 이렇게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하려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이런 추세가 지속된다면 삼성 엔지니어링에게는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지속적으로 유가의 가격을 추적하면서 투자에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수급입니다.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 <clears throat> 제가 기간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당일로 맞춰봤는데 어, 누적 순매수를 보면은 외국인이 십팔만 팔천 주 정도, 기관이 사만 주 정도 팔았습니다. 어, 이월 십사일이 이날인데 이날부터 이제 하락 추세가 진행됐죠. 그래서 어, 주가 하락을 주도하는 건 외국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를 전환시키려면은 외국인 순매수가 다시 들어와야 합니다. 그 다음은 실적 공시 살펴보겠습니다. 일월 삼십일일 공시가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무려 삼백삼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그래서 현안 프로젝트 비중 감소 등으로 인한 손익구조 개선이 이유로 나왔습니다. 어, 실적 공시 관련해서 특이한 점을 발견했는데 일월 삼십일일에 실적 개선 공시가 이렇게 나왔는데 다음날 이월 일일 주가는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런 현상은 시장이 기대한 실적은 더 높았으며 기대보다 못한 실적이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대략 삼백 퍼센트 성-, 상승했는데 시장은 그보다 더 큰 상승을 기대했다고, 어, 다시, 다시 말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팔일 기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최성한 삼성엔지니어링 사장, 회사 주식 일만 구천 주 매입. 그래서 이월 팔일 다섯 시 삼십사 분에 기사가 나왔는데 보유회사 주식을 사만 사천여 주로 늘렸다. 그래서 팔 일 공시를 통해 일만 구천이백 주의 회사 주식을 추가로 매수했다는 거는 두 배를, 두 배가 는 거죠. 두 배로 는 거죠. 약 이만 주 정도 있었다가. 그래서 이월 팔일은 이날이고요. 어, 회사 내부자 중 최고봉은 사장이죠. 그 누구보다 회사의 사정을 잘 알고 회사의 가치도 잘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사람이 회사 주식을 매입했다는 건 저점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월 팔일 이후로 주가가 더 하락하지 않은 모습이 이런 사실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대략 만 오천 원이 의미 있는 지지선인데 이 가격을 깨지 않는다면 추세 전환 반등이고 깬다면 하락 추세 지속입니다. 어, 차트만 보는 게 아닌 앞서 말씀드린 여러가지 요소를 종합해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너 그거 몰라? 내가 몇 번 시켰던 거 몰라?
마음의 탄생 페이지 이백칠십삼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논문에서 튜링은 또 다른 예상치 못한 발견, 즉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보고한다. 이런 문제는 고유한 해답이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으로 정의되지만 튜링 기계는, 기계로는 다시 말해 어떤 기계로도 절대 계산할 수 없다. 이는 규명할 수 있는 문제는 궁극적으로 해결될 수 있다는 십구 세기의 도그마를 뒤집은 것이다. 튜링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만큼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많다는 것을 보여줬다. 어, 주식의 답은 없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할 수도 있지만 시장에서 꾸준히 수익을 보는 투자자들의 존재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는 확신을 가지고 정진해 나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